안녕하세요. 할미할비수제화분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밴드 방에서 <laughs> 찜하는 찜방에서 제가 당첨된 자개라꾸화분 소나무 모티브로 한 하얀 구름 위로 솟구치듯 힘이 넘치는 이 뿌리부터 해가지고 치솟는 소나무, 힘이 넘치는 이 소나무 자개라꾸화분을 찜에 당첨이 됐답니다. <laughs> 모든 이런 행운이 우리 밴드 가족분들 모든 분들께 다 드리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너무너무 재밌는 찜방이었습니다. 네, 다음에는 더 쫄깃쫄깃하고 행복한 찜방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걸 왜 원했냐면요. 이 화분을 마리아 금이라고 있어요. 제가 요렇게 금빛이 너무 금이 너무너무 잘 들어간 아이가 있는데 지금 물을 많이 굶겼어요. 물을 많이 굶기는 와중에 저희가 차광망이 2겹으로 2겹으로 돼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. 그래서 너무 두껍다고 다육 하우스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조언을 해주셔서 걷었어요. 차광망을 걷고 비가 오고 뭐 막 이래서 그냥 걷어둔 채로 하우스도 차광망을 걷어놓은 상태로 오늘 비가 오늘 하루가 안 왔잖아요. 바짝하는 사이에 요렇게 타버렸어요. 네, 보이시죠? 이 금빛이 너무 좋고 이 마리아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금빛이 잘 들어간 아이인데 몸값이 되게 거한 아이죠. 이 아이는 사이즈도 너무너무 좋고 요 아이를 집을 찾아주기 위해서, 근데 더 큰 분을 원했었잖아요. 제가 찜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 찜, 그 화분에 이 마리아를 심어주고 싶었었는데 요 화분에도 이렇게 해보니까 약간 작은 감은 있긴 한데 그래도 어울릴 것 같아서 그래서 이 화분을 탐을 냈답니다. 네, 그러니까 이 자개라꾸 화분이 저에게는 얼마나 갖고 싶었겠어요. 그렇다고 다른 거를 심어주기도 그렇고 해서 제가 이 뿌리도 쉬라고 한 마리아 금, 요 몸값이 거한 아이를 자개라꾸 화분에 심어주겠습니다. 일단은 깔망을 깔았고요. 안이 되게 넓어요. 넓고 멋있는 자개라꾸 화분에 일단 이렇게 해서 화산석을 좀 넣고요. 그리고 이렇게 요쪽으로 해서 줄게요. 요렇게 하면 더 멋질 것 같아요. 하고 이제 배합토를 한번 넣어줘 볼게요.
배합토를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화면이 다 가려버리니까 이렇게 놓고 배합토를 한번 넣으면서 위로 끌어올려주듯 한번 해줘 볼게요. 이렇게. 저희 밴드 가족분들 너무 사랑합니다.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. 정말 이거 쫄깃쫄깃하더라고요. 정말. 아우, 이거 찜 누가 하시면 어떡하지. 근데 연두님께서 <laughs> 마음에 드셨었는데 밴드 가족분 중에 한 분이 근데 저에게 찜을 양보해 주셨답니다. 아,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어요. 또 유익한 시간이었고, 아, 정말 요렇게 해서 뿌리를 잘 내릴 수 있게. 아, 몸값이 거한 아이라 제가 좀 많이 관리를 잘 했었는데, 아, 이걸 잠시 잠깐 그렇게 하는 사이에 요렇게 타버렸네요. 잎장 하나가. 아, 속상해라. 그래서 이렇게 화산석으로 또 마무리를 한번 젖어볼게요. 하고, 아우, 할비님이 화분 하나 이렇게 제가 얻어서 영상 찍기가 너무 힘들어요. 막 저보고 만들어서 쓰라고 그러고, 그리고 아니면 막 사라고 하고 막 그러세요. 그러니까 제가 영상 한번 찍으려면 많이 힘들답니다. 이렇게 눈치를 보고. 근데 오늘은 이렇게 밴드 가족분들 덕분에 <laughs> 이렇게 멋진 자개라꾸화분, 어디 클릭 가서 있는 것도 아니고 정상품을, 정품을, 이 명품의 정품을 제가 이렇게 소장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다시 한번, 네, 이렇게 해서 뽁뽁이로 먼지를 한번 털어주고요. 이렇게 뿌리하고 다 활짝 자라게 움직이지 않게 잘 심었고요. 여기 한번 정리를 해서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하고 제가 지금 살충제 EM하고 이런 걸 갖다 지금 타놓지를 않았어요. 비가 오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며칠, 한 일주일에서 또 비가 월요일부터 또 비가 마지막 비가 온다고 하니까 바로 하고 이제 살충 살균 하면서 이거 탄 아이도 좀 조리를 잘 해서 더 실하고 멋진 마리아 금으로 한번 탄생해 시켜 보겠습니다. 너무 이뻐요. 요렇게. 근데 요 사이즈가 약간 화분이 작은 듯 했는데 요 마리아하고도 잘 어울리네요. 요렇게 여기 좀 화산소를 조금 더 넣어줘야 돼. 요렇게 해서 잘 어울려요. 이렇게 세트로 요 사이즈가 그렇게 많이 적지가 않아서 네, 요렇게 화장토로 마무리를 해주니까 훨씬 더 멋있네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 이뻐요. 네, 마리아 금 요렇게 집을 찾아 주었답니다. 네, 너무 이쁘죠? 너무 잘생겼어요. 너무 잘생겨가지고 네, 금빛이 금이 너무 잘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. 요렇게 가까이 보여드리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요거 관리를 못해서 이렇게 좀 아쉬움이 있는데 너무 멋진 마리아 금을 이렇게 자개라꾸화분에 안착시켜 주었답니다. 네, 오늘은 영상이 여기까지고요. 할미할비 수제화분 밴드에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